혐한으로 악명 높은 일본의 도시에 한국의 전통 국악이 울려 퍼지자 시민들이 예상과 전혀 다른 모습이 포착돼 일본 열도가 눈을 의심했습니다. 일본 시민들은 혐한도 잊을 채 한국의 전통 소리에 넋을 놓고 관람했는데요. 심지어 일부 시민들은 한국의 전통 국악의 소리를 들으려고 계속 쫓아다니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일본은 혐한의 나라임과 동시에 한류 열풍이 가장 강력하게 불고 있는 나라인데요. 일본에서 끊임없이 한국에 대한 혐오 감정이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사카는 혐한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유명한 일화로 오사카의 한 초밥집에서 일본어를 못 알아듣는 한국인 여행객이 주문하면 고추냉이를 듬뿍 넣은 뒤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비웃어온 행각이 있는가 하면 오사카의 한 버스회사는 한국인에게 판매한 티켓의 이름란에 김총이라고 써 논란을 불렀습니다. 총은 조센진이란 뜻이며 일제강점기 이후 사실상 한국인에 대한 멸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혐한의 도시 오사카에서 한국 문화교류를 위해 한국 군악대 행렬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은 일본으로 건너간 한국의 전통 국악대에 벌어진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오사카에서 한국의 전통 국악대 행렬이 있었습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한국 전통 국악대는 징자바라 장구 용고와 소라 나발 태평소 등으로 편성되고 임금의 거둥, 높은 벼슬아치의 행차, 군대의 행진이나 개선 등에 연주하는 것인데요. 수준 높은 전통 국악대를 많은 일본인들이 함께 지켜보았는데요. 젊은 사람들부터 노인들까지 모두 나와 박수치며 열렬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황금색 전통 의상을 입고 등장한 한국 전통 국악대는 시선 강탈, 고막 강탈하며 행렬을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찌릿찌릿한 태평소 소리가 선두에서 리드했고 뒤를 이어 꽹과리, 징, 장구, 북 등 사물놀이패의 흥겨운 장단이 흘러나오며 대한민국 전통 가락이 일본 오사카를 뒤덮었습니다. 우리나라 특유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강렬한 퍼포먼스에 행렬 처음부터 행렬이 끝날 때까지 아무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넋을 놓고 지켜보았죠. 심지어 주변 상인들은 줄지어 나와 박수를 보냈고 한 젊은 부부는 어린아이의 팔에 링거를 꽂은 채 유모차를 밀고 나와 구경할 만큼 열렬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를 본 일본인이 감동해 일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취타대 공연을 보고 전율이 느껴졌다. 얼마 전 미국에서 열린 군악제 영상에서 한국 전통 군악대 공연을 본 후 흥미를 갖게 되었고 오사카에서 한국 전통 국악대 행렬을 진행한다기에 바로 달려왔다. 혼자 가기 아쉬워 친구 녀석과 함께 갔다. 친구 녀석은 사실 한국에 대해 별로 좋은 감정이 없는 친구다.
하지만 한국에 이런 수준 높은 국악대가 있었는지 몰랐다면서 한국 전통 국악대 행렬을 보곤 감탄을 했다. 사실 나도 한국이라면 그동안 안 좋은 선입견이 있었는데 한국 전통 군악대 공연을 보고 싹 사라지고 한국에 대해 더 관심이 생겨 직접 관람하게 되었다. 한국 전통 국악대가 특별한 이유는 전 세계 군악대가 똑같은 드럼 관악기인에 반해 한국 전통 군악대는 국악 관현악인 가야금, 거문고, 대금, 피리, 해금, 아쟁, 장단, 연희 등 구성되어 있고 행사 성격에 따라 취타대와 국악관현악단, 사물놀이 연희팀 등 다양하게 편성되어 있어 눈과 귀를 즐겁게 한다. 특히 내가 좋아하는 악기는 태평소다. 태평소 소리는 기쁨과 슬픔 등 인생의 혼이 담겨 있어 내 영혼을 뒤흔들어 놓아 계속 듣게 되는 악기이다. 다시 한번 일본에서 한국 전통 국악대가 온다면 많은 일본인들이 관람하고 일본 군악대 또한 본받았으면 좋겠다. 이에 많은 일본인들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무료로 한국의 전통 공연을 관람하다니 부럽다. 나도 보고 싶다. 나도 과거 캐나다에서 진행한 군악대를 본 적 있었는데 한국 전통 군악대는 어느 나라 공연보다 우수했다. 이 글을 읽으니 그때의 감동이 생각나는 것 같다. 이러한 한국의 공연들이 일본의 문화를 지배할 것이다. 젊은 이들이 한국의 문화를 따라가다가 일본의 문화가 없어질까 두렵다. 등의 한국 전통 국악대를 직접 본 일본인들의 공감하는 댓글과 질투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사실 한국의 전통 국악대는 일본뿐 아니라 미국, 캐나다, 벨기에 등 국제 군악제에서 아시아 대표로 초청되어 공연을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전통 군악대는 그 위상이 높은데요. 지금까지도 많은 외국인들의 주목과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음악에 집중한 외국인들은 숨죽여 관람했고 군악대의 공연이 끝나고 행렬을 지어 퇴장하자 그제서야 외국인들이 한마음으로 함성과 기립박수를 치며 격렬한 반응을 보여주었죠. 이에 한국의 소리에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고 한국 전통 국악대를 통해 한국에 대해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 국악을 공부하는 외국인들까지 생겨나고 있죠. 자랑스러운 한국의 전통 국악대가 앞으로도 계속 전 세계인에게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